자기계발 영상은 넘쳐나지만 실제로 효과가 있는 것은 적은 것 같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만들다 보니 생산자 입장에서 보이는 것이 몇 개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팔리는 조언이 효과적인 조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여러분은 자기계발 컨텐츠를 소비하면서 더 나은 사람이 되는 효과를 바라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 피드에는 좋은 평가를 받는 컨텐츠들이 뜨죠. 효과와 평가. 자기계발 컨텐츠에는 효과와 평가의 괴리가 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시차적인 괴리인데요. 자기계발 컨텐츠는 장기적으로 적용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컨텐츠에 대한 평가는 그 즉시 이루어지죠. 시청 이후 즉시 좋아요나 구독을 누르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즉시 평가를 할 때는 효과를 체감할 시간이 없습니다. 영상대로 따라하고 몇 달 후에 그 영상에 돌아와서 좋아요나 구독을 누르진 않잖아요. 영상 시청 즉시 드는 감정에 의해 좋아요와 구독을 남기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 영상보다는 감정을 잘 불러일으키는 영상이 뜨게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동기부여 영상이 있겠죠. 감정을 건드리는 부분이기에 자기계발 컨텐츠는 마케팅을 적용할 부분이 많아집니다. 현재 한국 자기계발 유튜브에서 어떤 분들이 유명한지 따져보면 됩니다. 그분들이 효과가 없는 컨텐츠를 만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떤 스킬을 가진 사람이 자기계발계에서 목소리를 크게 낼 수 있는지를 생각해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효과와 허들의 괴리입니다. 허들 대비 효과가 크면은 정말 좋은 방법일 겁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허들과 효과는 trade-off 관계죠. 정말 효과가 있는 방법들은 여러분에게 많은 변화를 이것저것 요구할 겁니다. 예컨대 도파민 분비를 늘리기 위해서 찬물 샤워를 하라는 영상은 인기가 많을 겁니다. 당장 내일 아침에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정신과 가서 뇌파나 기질검사를 받아보고 처방받으라는 얘기는 인기가 없겠죠. 돈, 시간, 병원 알아보고 예약할 에너지가 많이 드는 허들이 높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따분한 얘기기도 하고요. 하지만 효과는 확실하죠. 이렇게 효과가 좋은 컨텐츠는 구체적인 큰 변화를 요구합니다. 그런 컨텐츠는 따라하기도 어렵고 내용도 구체적이라 재미도 없죠. 그러면 시청 조회율에도 영향을 미치고 떡상하기는 힘든 영상이 될 겁니다. 정말 도파민 얘기하는 자기계발 컨텐츠는 많은데 정작 정신과 의사가 얘기해주는 도파민 얘기는 피드에 잘 안 뜨지 않나요? 유튜브 자기계발 영상이 효과가 없는 두 번째, 그건 바로 실험적인 조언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특징은 컨텐츠 생산의 진입장벽이 낮은 블로그, 트위터 모두 마찬가지로 발생합니다. 자기 경험에 빗댄 조언이나 요즘은 한술 더 떠서 챗GPT가 만들어준 것도 많죠. 또 뇌과학 같은 키워드를 사용해서 트렌디하고 과학적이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검증은 안 된 방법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사람들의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내용보다는 실험적인 이야기에 끌립니다. 사람들의 자극 추구 성향 때문이죠. 모처럼 재밌는 거 보려고 유튜브 켰는데 따분한 거 볼 수는 없잖아요. 검증된 방법들은 이미 사용 중이거나 들어봤을 수도 있고 또는 효과는 좋은데 따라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죠. 요즘 유튜브 피드를 휩쓸고 있는 앤드류 후버만 교수가 있습니다.
앤드류 후버만이 잠 깨려면 눈을 위로 뜨라는 내용을 팟캐스트에서 말하자마자 한국 자기개발 유튜버들이 미친듯이 짜깁기를 했는데요. 그런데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 방법이었을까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 방법이라면 스타벅스 매출은 감소할 것이며 인터넷 강사들은 조는 학생들에게 눈 위로 떠서 잠 깨는 법을 가르쳤을 것이고, 이게 또 정승제 사생팬 유튜브 채널에 뜰 것이며 정부에서는 졸음운전을 막기 위해 눈 위로 잠깐 뜨기 캠페인을 진행할 것입니다. 정말 효과가 있는 방법이면 현장에서 무조건 빨리 받아들입니다. 최소한 효과가 있다는 증언하는 영상이라도 있을 법하지만 없죠. 또 다른 이유로는 크리에이터들의 콘텐츠 고갈입니다. 유튜브는 꾸준하게 콘텐츠를 만들어내야 영상 노출에 유리하고, 그러다 보면 공통적으로 크리에이터들에게 콘텐츠 고갈이 찾아오죠. 처음엔 검증된 영상을 만들다가도 나중엔 검증되지 않은 내용에 손댈 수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로는 책임지지 않는 컨텐츠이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를 떠나서 자기개발의 특징으로는 콘텐츠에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됩니다. 유사의학, 유사과학이란 말은 있어도 유사 자기개발이란 말은 없습니다. 의학은 잘못된 정보가 사람을 조져놓지만 자기개발은 그런 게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개발에선 좋은 게 좋은 겁니다. 제안하는 방법들을 해보면 조금씩 좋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함정에 빠지기 너무 쉽습니다. 그 시간에 다른 거 하는 게 더 나을 수가 있거든요. 본질을 흐리기도 하고요. 자기개발은 비판을 받기까지 오래 걸립니다. 그렇게 핫했던 미라클 모닝도 이제 와서야 조금씩 비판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홍보했던 것보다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판명될 때까지 시간, 주의력이 굉장히 많이 소모됩니다. 얼마나 많은 올빼미족들이 미라클 모닝을 억지로 따라하다가 절망하고 자신의 의지를 탓했을까요? 또 많은 자기개발 컨텐츠들이 해외 구루들의 영상 클립들을 짜깁기해서 만드는데요. 이렇게 만들면 의미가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내용 자체는 이해가 될지언정 그 사람의 마인드셋에 이식해야만 행동까지 이어지는데 이건 영상 한두 개로 커버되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인들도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살고 싶어서 매주 교회 가는데 대가들의 마인드셋을 이식하려면 영상 한두 개가 아니라 책도 보고 구루의 트위터도 팔로우하는 등의 덕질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피상적으로 하이라이트만 뽑아서 만든 클립으로는 행동으로 이어지기 매우 힘듭니다. 덕질이 필요합니다. 자기개발 영상 효과 운운을 넘어서 피드가 주도하는 정보 섭취는 지식노동자의 경쟁력에 큰 독이라 생각합니다. 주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자신이 콘텐츠를 직접 찾아 발굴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희귀해질 능력이겠죠. 자기개발 영상도 필요한 스킬을 찾아서 시청해야지 좋아요와 구독을 늘리기 위해서 마케팅과 추상적인 내용으로 채워진 콘텐츠를 소비해봤자 그렇게 드라마틱한 발전은 없을 겁니다. 비슷한 의견인 나심 탈레브의 말로 마무리합니다.